아, 도결 민상TV의 도결과
도결 민상TV의 민상현.
가강전2.
두둔.
자,
자, 일단 이렇게 시작할 건데.
잠시만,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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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끝에 가세요. 끝에 시작할 겁니다.
죄송.
자, 딱 계속 시작하죠.
컴퓨터로 맡기는 F고 공격은 마우스 클릭, 대시는 Q.
자, 준비.
이거 다 시작!
시.
클릭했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민상이 제우스 저 원샷! 아! 일단 개빡게임은 안 할 겁니다. 일단 개빡게임은 안 하고
말을 좀 하면서 하세요.
말은 해야. 아, 까비!
까비는 무슨?
아, 이거 뭐이 까비. 푸아! 응, 너무 딴 곳에다가 써버렸죠? 응, 피했죠? 푸아! 아! 점프했는데 와? 한 대 때려봐. 뭐야? 야, 잠시만. 때려봐. 아씨. 저걸 쓴다고? 1, 2, 3. 자, 바로. 아! 아, 씨! 판정! 1, 2 하고 해야 돼. 응, 피했죠? 야, 나 잠시만, 잠시만.
들어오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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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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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와와와와와와
자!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요 댓글에 콤보를 적어주실 거면은 1번 스킬, 2번 스킬 적어주시면 돼.
도결씨 10만원 구독자 언제 할 거죠?
1, 2. 아니, 좀 가만히 좀 있어라. 1, 1, 2.
내가 왜 대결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
어, 쉣! 아니! 판정이 너무 개웃간데? 가강전이가 판정이 왜 이래?
잠시만, 온다이브 썼는데 네가 공격해서 안 써지. 아, 네가 한 거 죄송합니다. 이 친구라서 좀 이럴 수도 있어요.
네, 어차피 친구여서 그런 거여가지고.
아, 근데 진짜 저 이거 너무 알아요. 도결이가 이거 친구 아니라 동생 아니라고 댓글에 나온 거 있거든요.
잠시만요. 저 이렇게 와가지고.
도결아? 도결이?
어?
근데 바나나를 사는 우리 구독자가 있을까요?
응, 피죠?
가강전을 하는 구독자는 많아요. 콤보를 적어주기도 했는데 콤보 적어주실 거면은 저희가 정확하게 모르니까 1번 스킬, 2번 스킬을 1번, 2번 막 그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콤보구나 알 수 있어.
근데 여러분, 저는 거의 얼굴 공개한 게 없어요.
아, 이거 한 대만 맞아봐. 약한 거야. 제발 한 대만 맞아. 자,
약하지가 않은데? 아씨, 아니 약한 게 아니잖아.
응, 속았죠? 속았죠? 전투할 땐 아무도 믿으면 안 되는 법이다.
아우씨, 뭐야?
뻥!
아우씨, 뭐야?
야, 이 느낌을 알겠냐? 응, 따라가면 그거 아니야. 헌터 눈점이 나쁘진 않은데. 자, 때려봐. 하나, 둘, 셋, 때려. 어이, 와, 쉣!
와와와, 어우씨, 안 돼.
컷, 응, 컷, 응, 컷, 응, 컷, 응, 피죠?
오,
아니, 렉! 아니, 렉! 아니, 저 렉이!
안 봐주는 법이 있어.
때려봐. 평타로. 와, 이거 아니네? 이거 먹잇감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온다이브!
근데 이거,
드로이션!
응, 피죠?
아우씨, 안 돼?
응,
진짜. 이건. 근데 여러분, 저는 얼굴 실제로 놀이터에서 논 적이 딱 한 번입니다.
얘가 약한 거야.
제 얼굴이 궁금한 사람은 숨겨진 이자 찾기 이 영상에서 제 얼굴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네. 컷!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어서 좀 이해해 주세요. 온라인
후아차! 아니, 소리 좀 낮추세요.
좀 낮추라고요. 잠시만요.
게임 소리 좀 낮추세요. 그건 원래 게임을 하면서 <laughs> 낮춰야 되는 법이거든. 뭐야, 오, 뒤끄러지시네. 대쉬해서 따라가면 그만이야. 응, 피죠?
진짜. 아니요.
잠시만요. 아, 네, 됐습니다. 방금 전에 목소리가 잘 안 들렸을 텐데 좀 시끄러워가지고 소리를 좀 줄이긴 했는데 피했죠?
바로 피해버리고.
치명적인 바람 트리거.
빠밤빰빰.
피해줘.
와,
헌터 손잡이 탕탕. 안 아프니까. 야, 이거 한 대만 맞아봐. 이게 진짜 공부하단 말이야. 먹잇감의 위험을 이거 어떻게 쓰시는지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제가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또 방금 전에 말했죠. 너무 궁금합니다.
저 타격.
아! 아, 씨! 판정 개역가! 아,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꽝꽝꽝, 바로 피해버리고. 자, 거의 저희 채널은 욕을 안 씁니다.
네, 저희 채널은
친절한 채널이라서 뭐 김재원이라는 사람처럼 삐삐를 쓰지 않습니다.
아니에요. 곧 될 겁니다. 저처럼. 아하하.
네네네. 저희가 지금 9살인데 크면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지금은 아니죠.
일단 지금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구독자 62명이니까 70명 제발 부탁드려요.
70명 되면 제가 민상이한테 뺨 따고 세대 맞겠습니다. <laughs>
야, 진짜 70명 되면 영상 올려줘. 내가 빰 때린 거.
그리고 100명 되면은 100명이 되려면 제가 민상이를 패겠습니다.
괜찮아, 그럼 119 신고하면 돼.
근데 어차피 나 초복소년이라서. 키읔.
아, 맞지. 첫 버스면.
키키키.
대신 너 혼나기만 하지 아무 처벌도 받지 않잖아.
응. 응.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잠시만. 야, 이거 한 대만 맞아봐. 이게 데미지 없는 거야.
잠시만, 이 한 대를 맞아.
잠시만, 이거 한 대만 맞아봐.
맞았다. 오, 씨, 아니, 니 아까 이걸로 때렸잖아.
야, 기다려봐. 야, 화면이 안 움직여. 진짜 안 움직여. 야, 안 움직인다고.
오케이, 잠시만 좀 있을게.
왜 이러지? 왜 이럴까요? 오케이. 자, 흐르는 물. 흐.
저 후라이핑.
피해줘.
오, 나이스. 전 저의 목표는 도메인을 죽이는 겁니다. 네, 상대방, 야, 저원이랑, 저원이랑 똑같습니다. 자, 저희가, 자, 맨 마지막에, 만약에 각성을 쓴다?
에. 누가 더 피가 적은지.
각성을, 만약에 만약에 제가 쓰고 도결이가 못 썼다. 그러면 제가 안 쓰고 도결이가 쓰고, 그 다음에 둘이
네, 그렇게 되는 건데
각성 쓴 다음에
혹시 쫄았나요? 왜 튀시죠?
좋은 게 아닙니다. 저 각성 채울 거예요. 준비하시고.
각성 채울 바에는, 각성 채우려면 딜을 들어가야 되지 않아? 야, 이놈아, 네가 다 때렸다.
그렇지.
어! 아, 이게 한 대가 안 된다고. 야, 이거 진짜 약한 거야, 제발. 아니, 진짜 약한 거라고. 아니, 진짜 약한 거라고, 제발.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게.
이 때문에 스킬 날라갔잖아! 빨리 너가 안 믿어가지고 스킬이 날라갔잖아.
아, 스킬이라고? 스킬? 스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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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쿨 타임 다 됐어. 일로 와. 아이씨, 각성. 저거 튀어야 돼. 야, 근데, 야, 플라이 위 대포.
두다다다다다다다.
진짜 겁나 사기야. 플라임 위 대포. 플라임 위 대포. 뭐야, 이거?
어, 잠시만, 야, 니가 아닌데, 이거?
키, 이, 이, 이.
저리 때려!
와, 야, 야, shit! Oh my god, oh my god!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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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Nice, <laughs> nice, nice, nice. 스킬 날렸다. 헌터 손잡이.
나 안 되겠네.
저도 스킬. 응, 어쩌라고. 응, 여기서 때리니까. 아, 쉣. 몇 대 맞았다.
아, 진짜.
어디 간 거야? 어디서? 아니, 저기 있네.
아, 각성 끝났어.
사고를 어떻게 지려?
아, 진짜.
자, 이제 내 차례다. 오, 이번 영상은 좀 되게 기네.
어!
붕!
각성 풀리니까 바로 이러네.
자.
아씨. 어이.
자.
아, 진짜 망했다. <laughs> 아, 망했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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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괜찮아.
니가 나한테 때리려고 했잖아.
각성 풀 때까지.
오케이.
이 각성 끝날 때까지 있으면 돼. 어우, 망했다.
바위 쪼개기. 야, 좀 한 대 좀 맞아라, 양심상.
양심상?
한 대 좀 맞아야지, 이 자식아. 야, 이것도 한 대 맞아라, 너.
한번 맞아볼게. 한 기술 났어? 어.
분쇄된 바위. 바위.
오케이, 니 끝났다. 나이스.
바위 쪼개기 주먹아, 씨야. 잠시만요. 둘 다 썼기 때문에 체력 인증으로 가겠습니다.
각성 끝났죠?
민상이 반피.
각성 끝났죠? 그럼 내 손 안에.
민상이 반피고 제가 풀피니까 제가 이겼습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 바로 민상이를 한 대 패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죠. 자, 마무리하죠.
자, 그럼 바이!
자, 피가 많고, 저는 딸피.
결바! 도바!
민바.